사월 사일 수요일 첫 방송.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발명품을 컴퍼니 떴다 하면 사고뭉치, 잘난 척하긴 우주 최고지. 그래도 내 친구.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모두 모여. 매일매일 지켜요.
우와, <laughs> 그동안 규칙을 잘 지켰네.
<laughs> 음식 남기지 않기.
단 건 먹지 않기. <laughs>
네, 좋아. 자, 그럼 여기 약속했던 선물.
고마워.
고마워, 아그라. <laughs> 선물 안 받아도 상관없어. 어? <laughs> 이건 내 거야?
어, 선물을 갖고 싶으면 다른 친구들처럼 규칙을 잘 지켜야지.
어, 어, 이젠 채소도 잘 먹고 사탕도 조금밖에 안 먹는데.
그걸 매일매일 지켜야지.
매일? 이젠 채소 주스 싫증났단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세균킹님, 이건 다 뭐예요?
응? <laughs> 이제까지 써왔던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지. 싱싱마을을 없앨 최후의 무기, 슈퍼 세균!
고!
그건 세균킹님이 아끼시는 곰팡이잖아요.
그래, 이번이 사용할 좋은 기회야. 감자팡, 선반에 있는 비커 가져와.
네!
<laughs> 이제 이것 하나만 넣으면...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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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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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으아! 음, 감자팡!
아휴, 하긴 요즘 채소를 잘 안 먹긴 했지.
맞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규칙을 꼬박꼬박 잘 지킬걸.
응.
음. 아, 좋은 생각이 났어. <laughs>
음, 음,
아, 간지러, 어, 간지러, 아, 아이, 간지러, 어, 어,
간지러워.
응? 왜 이렇게 간지러운 거야?
아, 간지러, 어, 간지러, 아, 그,
이게 모두 감자팡 너 때문이야!
아, 어,
간지러워.
아, 채소! 채소를 먹으면 가려운 게 없어진다고 아그리가 말하는 걸 들었어요.
응? 채소? 음. 싫어 싫어 싫어! 채소는 싫다고!
그렇다고 이렇게 계속 긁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나, 나, 나! 먹기 싫다고!
짜잔!
와, 이건 아그리 거잖아.
이렇게 많으니까 몇 개 붙여도 모를 거야.
그래.
이제 우리도 선물 받을 수 있겠지?
어? 음.
살금, 살금.
어? 얘들아, 오늘은 채소 샐러드 절대 남기면 안 돼. 음, 코코몽이 요즘 채소를 잘 안 먹나 봐요.
나도 채소 싫어 싫어!
안 되겠어.
아, 음, 아, 음, 아, 어, 어, 어,
어? 간지러운 게 나아진 것 같아.
어, 나도.
어?
어,
세균킹님도 드셔보세요.
음, 아,
어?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어, 어, 어.
우와, 너희 남김없이 깨끗하게 다 먹었구나.
우리 아닌데.
다 먹었으니까 모두 스티커 하나씩 붙여줄게. <laughs>
스티커? 와, 신난다. 어, 근데 누가 채소를 다 먹었지? 어. 세균킹님 괜찮으세요?
아, 어떻게 된 거지? 응?
채소를 먹고 기절하셨어요.
응? 이제 몸이 안 가렵네?
채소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음, 감자팡! 이 엉망이 된 비행선 어떻게 치울 거야? 너 때문에 내 슈퍼 세균이 엉망이 됐잖아!
어, 어, 어,
으아! 감자팡 또!
비행선 작동, 비행선 작동.
응? 어? 이야! 비행선이 작동한다!
이제 비행선을 타고 싱싱마을을 공격해요.
어? 잠깐! 먼저 싱싱 에너지를 떨어뜨려야 하는데. 음, 어. <laughs> 자, <laughs> 바로 이거야. 이것 때문에 그렇게 간지러웠던 거라고.
어?
<laughs>
싱싱마을 녀석들은 채소를 잘 먹으니까 소용없을 텐데요.
음.
아니, 코코몽과 완두들은 요즘엔 채소를 잘 안 먹거든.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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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뭐지? 아, 갑자기 간지러워. 왜 이렇게 간지럽지?
채소를 안 먹으니 간지러울 수밖에. 자, 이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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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소리지?
어머, 얘들아, 괜찮아?
어?
아, 간지러워.
저건 뭐니?
몰라, 하늘에서 떨어졌어.
세균킹이다!
<laughs> 어떠냐, 코코몽. 간지러워 못 참겠지?
세균킹! 코코몽이랑 완두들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짓을 하긴! 채소를 매일 먹는 습관을 기르지 않은 녀석들 잘못이지.
무슨 소리야? 모두 채소 샐러드를 남김없이 먹었다고!
<laughs> 그건 우리가 먹었지롱.
자요.
으악, 맛없어!
코코몽! 아, 그, 그게...
후회해도 소용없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변신! <laughs> 공격!
얘들아, 저기! 얘들아!
에? 음, 로보콩이 이렇게 작은 줄 몰랐네. 공격해!
돌격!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이다!
안 돼! 세균킹, 그만둬!
응? 코코몽, 너도 혼 좀 나볼래?
코코몽이 위험해! 안 돼! 코코몽! 코코몽!
응?
로보콩, 받아!
코코몽! 캔디팡 감자팡! 곰팡 배양기를 던져라!
네, 배양기요?
네, 배양기요!
그건 안 돼요!
우리도 위험해져요, 세균킹님!
<laughs> 괜찮아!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면 돼! <laughs> 이제 싱싱마을은 끝이다! 응? 깡통로봇! 저리 가지 못해! 저리 비키라 말이야! 더 세게!
코코몽! 로보콩! 로보콩! 아, 로보콩! 무사해서 다행이야.
로보콩 이겼다! 어? 어.
아, 간지러워.
응?
아그라, 나 채소 주스 줘. 나도, 나도.
너희 채소를 매일매일 꾸준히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와, 앞으로는 잘 먹을 거야.
이 코코몽, 기다려라. 내가 다시 돌아올 그때까지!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이 부른다. 재밌겠다. 재밌겠다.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 코몽 코몽 코코몽이 나는 좋아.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같이 놀자.
그리고 모레도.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모여라, 코코몽과 손잡고 신나게 달리자.